본문 말씀에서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어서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시는 성전터를 발견하고 거기에서 하나님께 제사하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네. 다윗이 이러한 말씀을 듣게 되는 그런 장면들을 이렇게 보면 이 앞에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다시 잠깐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윗이 교만해져서 사단의 유혹에 넘어졌고, 그래서 인구조사를 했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는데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라고 갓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첫 번째는 삼 년간 기근이 들든지, 두 번째는 석 달 동안 적들의 손에 쫓겨다니든지, 세 번째는 삼 일간 온 이스라엘에 온역이 퍼져서 백성들이 죽게 되든지, 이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그때 다윗이 회개하고 뉘우치고 잘못을 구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선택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긍휼을 선택했습니다. 사람의 손에 의해서 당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당하는 일들이 내게 합당합니다. 하나, 긍휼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렇게 하니까 이스라엘 땅에 온역이 퍼지기 시작했고 칠만 명이 한꺼번에 죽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는 여호와의 사자 천사에게 명령하셔서 족하다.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발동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가 채워졌고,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통해서 그 일이 멈춰지게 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여호와의 사자 천사를 명하셔서 이렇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십팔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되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어, 왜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십오 절 말씀에 그러한 부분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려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여호와의 천사가 서 있던 곳이 어디라고요? 오르난의 타작마당 옆에 서 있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곧 이 천사가 손을 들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손을 들고 있었기 때문에 곧 예루살렘을 멸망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멸망이라고 하면 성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다 죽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긍휼의 마음을 발동시키셨고, 그리고 이 아우라난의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지명하셔서 그것을 제사하게 하십니다. 그런데요, 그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 앞에 다윗이 어떻게 했었느냐, 어떤 태도를 보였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세요. 어제 본문이긴 한데요. 십칠 절 말씀에서 다윗이 어떻게 하는지 보십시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라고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누구의 잘못을 인정합니까? 자기의 잘못을 인정합니다. 내 잘못입니다. 내가 잘못했는데 왜 이 양떼들이 이렇게 죽음에 이르게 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다른 사람이 죽더라도 내가 살면 그만이지 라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이 복불복이라고 하는 그런 게임이 있는데요. 복불복 아시죠? 이렇게 뽑아서 어, 걸린 사람이 벌칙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마음이 뭐냐면, 야, 이 열 개 중에 두 사람이 걸려서 이 벌칙을 받게 되는데 설마 내가 걸리겠어? 하는 마음으로 이 게임 해보자. 아, 스릴 넘친다. 라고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하죠. 인생 속에서도 나만 그런 거 당하, 당하지 않으면 되지 라고 하는 생각으로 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재앙 앞에, 다른 사람이 재앙당하는 그 장면 앞에, 다른 사람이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장면 앞에, 다른 사람이 죽어가는 그 장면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그러했죠. 재앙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중에 그것은 저들의 잘못이 아니라 나의 잘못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실 때 십자가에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들이 무슨 죄를, 무슨 짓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라고 말씀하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에 자기가 무슨 짓을 하며 사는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바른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의 자비가, 하나님의 생명 살리시는 그 능력이 저들 가운데 나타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새생명 비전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이 이 모든 것을 자기와 자기 가족에게, 가문에게 돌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십팔 절 말씀을 그렇게 어, 다윗에게 주고 있는 겁니다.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달라고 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 땅이 예쁘고 좋고 기름지고 사람들이 탈만, 탐낼 만한 땅이니까 그것을 내게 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이제라도 너와 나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하나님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을 원합니다. 보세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로 나와라. 하나님, 하나님 앞에 그 관계가 다시 온전하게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그런, 그러한 길을 선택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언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진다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고통과 고난 가운데 계시는데 이 일들이 내가 이러이러한 일들을, 이러이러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라고 하는 생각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 계셔서 또 다른 헌신으로, 좀 더 많은 물질을 드림으로, 그런 것들로 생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의 관계가 다시 사랑하고 사랑받는 그런 관계가 되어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예배의 자리로, 늘 예배의 자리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십 절 이하에 보면 이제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취하기 위해서 어떻게 행하고 있는지 오르난과의 대화 스토리가 나옵니다. 이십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다윗이 오르난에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다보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마당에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이십삼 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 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이십사 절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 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다윗과 오르난의 대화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지정하셨습니다. 그때 다윗이 이 오르난을 찾아가는 거죠. 그때 오르난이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어, 내 아들들과 함께 숨어 있는 그런 중이었습니다. 숨어, 두려워서 숨어 있었죠. 그때 다윗이 나타납니다. 다윗을 보고 그때 나와서 오르난이 다윗의 다윗 앞에 무릎 꿇고 절하며 다윗에게 뭔가 말씀하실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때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원한다. 어, 상당한 값을 내가 쳐주겠다. 그러니까 이제 오르난이 하는 말이 이거 다 가져가십시오. 다 가져가시고 소도 가져가시고 번제물로 가져가시고 이 타작할 때 쓰던 기계, 그 나무떼기들 다 이 불, 이 불쏘시개로 사용하십시오. 번제를 드릴 때 불태울, 불태우는 도구로 사용하십시오. 어? 다 그렇게 다 드리겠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오르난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 출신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부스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여부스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 여호수아가 정복 전쟁을 합니다. 다 점령했는데 이 여부스 사람들이 속인 거예요. 속여서 이 어, 맹세를 받아내고 죽이지 않겠다는 맹세를 받아내고, 그리고 이 예루살렘 그 지역에서 이 부족을 이루어서 계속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통일 왕국의 왕이 된 이후에 이 성, 성전을, 아, 자기가 있어야 할 성을 새로 짓잖아요. 그곳이 어디였습니까? 예루살렘이죠. 이 역대상 십일 장 말씀에 보면 다윗이 이 여부스족들이 살고 있던 그 예루살렘을 점령하기 위해서 갑니다. 그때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을 보면서 조롱해요. 그래서 요압 장군이 나서서 이 예루살렘을 점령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부스 사람들의 마음속에 다윗은 두려운 존재죠. 그때 다윗이 나오니까 이 오르난이 이 다윗 왕 앞에서 무릎 꿇고 말씀하신 대로 다 행하, 좋게 행하십시오. 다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다윗이 점령했으니까 점령했던 그 기억대로라고 하면 그 땅을 그냥 빼앗아서 자기 것으로 소유해도 크게 무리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죠? 이 점령한 사람은 그 패배자의 것을 다 탈취해가도 이 전리품으로 가져가도 상관없는 그런 시대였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상당한 값을 치르겠다. 뒤에 보면 육백 세겔을 치르고 이 타작마당을 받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값을 치르겠다라고 하는 그 이유를 가만히 살펴보면 이것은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곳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서 빼앗아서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것을 드리고자 할 때 늘 주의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하고 온전한 것으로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예배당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어, 예배 드릴 때 갑자기 전기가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깜깜하죠. 깜깜하니까 그 다음에는 예배 드리다 말고 집에 가야 되나요? 네, 전에 그 제가 저녁 예배 설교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전기가 나갔어요. 근데 기다려도 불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깜깜한데 이 설교를 그냥 했어요. 원고 그냥 완전하게 외우진 못했지만 <laughs> 그냥 이렇게 했어요. 깜깜하니까 집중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근데 더 길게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냥 하여튼 기억하고 있었던 것만 이렇게 막 얘기하고 <laughs> 오늘은 하나님께서 집에 가서 쉬라고 주신 시간인가 보다라고 빨리 끝내고 갔는데, 전기가 없고 촛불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시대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성전을 예배하기 위해서 불을 밝히는데 그 초를 집에서 각자 가져와야 한다면 어떠한 초를 가져와서 불을 밝히겠습니까? 지나가다가 상점에서 하나 탁 슬쩍 훔쳐가지고 와서 이렇게 불을 밝히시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훔친 것을 가지고 예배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그리고 내 몸을 내 인생을 드리기로 한다면 훔친 것을 가지고 빼앗은 것을 가지고 설 수는 없는 거죠. 다윗이 그것을 직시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온 정성을 다해서 거룩하고 하나님 기뻐하실 만한 것을 가지고 드리겠다라고 하였고, 그리고 그래서 값을 지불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뒤에 보면 그 번제와 화목제를 받으셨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오르난이라는 사람도 어떠한 마음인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복당한 사람이니까 무서워서 그냥 벌벌 떨어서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이거 다 드릴 테니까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는 마음으로 드렸을까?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것을 기쁨으로 드리고자 하는 태도였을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아 가지고 둘 다를 생각해 봤는데요. 만약에 두 번째라면 이 사람이 굉장히 하나님 앞에 어, 헌신된 사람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그럴 가능성이 크냐면요, 다윗이 설명했기 때문에 그래요. 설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땅에 이 온역이 그래서 칠만 명이 죽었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 너의 타작마당을 원하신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살기 위해서, 나와 너와 이스라엘 땅 전체가 살기 위해서 이러한 땅이 필요하다, 이러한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나서 이 오르난이 그렇게 이 다윗 앞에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 가져가십시오. 번제를 위해서 소도 쓰시고, 어? 화목으로도 쓰시고 다 가져가십시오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르난도 지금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하려고 하는 것, 하나님 앞에 예배하려고 하는 것, 그것에 동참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행하고자 할 때 그것이 혼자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공동체를 이루어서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고, 예배의 삶으로서 하나님 앞에 봉사와 섬김, 선교, 여러 가지 사역들을 같이 해 나갑니다. 그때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다윗처럼 설명하는 일들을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나는 아는데, 나는 하나님께 헌신되어 있는데, 나는 하나님의 뜻을 받았는데 같이 동역하는 사람이 똑같은 마음으로 가, 간다라고 장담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뜻으로 우리에게 이것을 요청하시고 이 일들을 하게 하시는지에 대해서 같이 설명하고 같이 공감대를 형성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함께 돈독해지는, 아름다워져가는 그 관계들을 만들어가는 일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공동체 가운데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설명하고 주고받고 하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양육의 과정이죠. 함께 배우고 함께 자라가는 그러한 일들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오르난으로부터 타작마당을 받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같이 읽을까요? 시작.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하심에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이때 다윗이 여부스, 여호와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응답하심을 보고 거기서 제사를 드렸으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렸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불로 응답하셨다. 번제단에 하나님께서 직접 불을 내리셔서 그 번제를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앞에 속죄제가 드려졌음을 먼저 살펴봐야만 합니다. 이것은 함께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고백하는 일은 먼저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받으시는 번제, 그리고 이 태운 것을 향기로 받으시는 것이 번제인데, 그것과 내 모든 것을 받으심과 그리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화목을 함께 나누는, 하나님 앞에서 화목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함께 가게 되는 것, 그 순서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실제로 다윗이 이 앞에서 보여준 태도들을 보면 다 나의 잘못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긍휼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앞에 서시옵소서 라고 그런 태도를 보이고 나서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귀하고 그 은혜 속에서 우리가 속죄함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기도를 향기로 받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로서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예배하는 중에 우리 가운데 진정한 화평이, 화목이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후에 어떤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지 이십구 절 말씀 이하를 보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모세가 광야에서 지으신, 지은 여호와의 성막과 번제단이 그때 기브온 산당에 있었으나 다윗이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앞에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 번제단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그 당시에 법궤는 어디 있었죠? 예루살렘에 있었죠. 원래는 실로에 있었던 것이 잠깐 블레셋 땅으로 갔다가 다시 오베데돔의 집에 머물렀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내려오는 그 과정을 거쳤습니다. 법궤는 예루살렘에 있었지만 성막은 어디에 있었다고요? 성막과 모세 시대 때부터 만들어져 있었던 그 성막과 번제단은 어디에 있었냐면 이 기브온이라고 하는 산당, 그곳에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베냐민 지파 땅에 있었던 것인데요. 그러니까 좀 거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 이, 이 법궤는 예루살렘 땅에 모시고 왔지만 성막과 번제단은 아직 모시고 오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부스 사람의 땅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그 성막과 번제단이 대신 오게 되는 거예요. 다윗이 그것을 기브온 산당에 가는 것을 두려워했지만 하나님께서 지명하셔서 하나님의 성막이, 번제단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가 그곳에 가까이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지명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건물 때문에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장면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법궤를 옮겨오는 과정은 다윗이 약간의 의도를 가지고 적당한 장소를 정해서 그곳을, 그곳으로 모셔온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막과 번제단은 하나님이 전폭적으로 개입하셔서 스스로 행하신 부분이 더 큰 것을 보게 되죠. 일 절 다윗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몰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까? 머물러 있어야죠. 머물러 있고 싶지만 머물러 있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를 몰아가십니다. 어디로요? 예배의 자리로 몰아가십니다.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몰아가시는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몰아가실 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이 고통과 고난, 우리가 원하지 않은 방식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뜻인 것을 늘 살펴보고 발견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그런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오히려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이 자리가 어, 그 모리아산이었고요. 그리고 이 자리가 성막이 있는 자리가 됐고, 그리고 솔로몬 성전이 세워지는 그 자리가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하나님의 전폭적인 개입하심을 통하여서 그렇게 이루어져 가는데요. 뒤에 신약 성경에 보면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가 어디라고요? 이곳도 아니고 저곳도 아니고 사마리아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곳, 그곳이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한날의 삶을 사는 중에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늘 있어야 하는 것, 오늘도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예배의 자리로 몰아가시는지 그것을 살펴보시고요. 어떤 상황, 어떠한 처지, 어떠한 곳에 있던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과 낮아짐으로 예배의 삶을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